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춤추기에 아늑하고 쾌적한 공간으로 완성된 오십 평 댄스학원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댄스학원에는 댄스홀을 구성해주기 위해 반가벽의 유리가벽으로 시공하여 주었고 블랙 프레임으로 포인트 디자인을 해주어 전체적으로 밋밋해 보이지 않도록 해주었습니다. 학원에는 단체 수업이 있는 만큼 많은 인원을 수용해야 하는데 수업하는 학생들이 답답하거나 좁다고 느끼지 않도록 댄스홀 천장을 노출 천장으로 시공하여 층고를 높여주었으며 화이트 컬러로 공간이 더욱 넓게 느껴지도록 해주었습니다. 댄스학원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통거울을 벽면에 설치하여 학생들이 춤추는 모습이나 자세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또한 댄스학원의 경우에는 춤을 지속적으로 추기 때문에 바닥이나 관절에 충격이 가해질 수 있어서 바닥재를 탄성이 좋은 탄성마루로 마감해주어 충격을 흡수해주고 관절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학생들의 편의를 더욱 생각하여 주었습니다. 조명으로는 간접 조명으로 아늑한 무드를 더해주었으며 레일 조명으로 스포트라이트 효과를 주었습니다. 휴게 공간 또한 유리가벽으로 개방적인 분위기가 되었으며 공간에 포인트를 주기 위해 그린 컬러를 사용하여 주었고 화이트 컬러를 함께 사용하여 깔끔하게 완성됨으로써 친구들을 기다리거나 대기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상담실 인테리어 또한 같은 공간에 유리문을 달아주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주었는데요. 편안한 소파와 최소한의 가구들로 공간을 알차게 사용하여 주었고 넓은 공간으로 설계되어 상담을 진행하거나 학생들의 모습을 선생님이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완성된 오십 평 댄스학원 인테리어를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